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이일 보미양 사망사건으로 논란이 되어온 양평군 은혜재단이 이번에는 부적절한 후원금 사용 문제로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은혜재단에 종사하고 있는 직원들에 따르면 일부 직원들이 재단 측의 후원금 사용 문제와 관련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보건복지부 측에 후원금 부적절 사용에 대한 회계 부정 의혹에 대한 민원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보낸 민원은 재단 측이 외부에서 보내온 후원금을 입소자들을 위한 복지에 쓰지 않고 타용도로 전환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기도 복지정책과는 지난 칠월 초 이들이 보낸 민원 회신에 대한 답변을 통해 후원금의 부적절한 사용에 대한 정확한 사실을 밝히지 않은 채 재단 관계자들을 불러 사실조사를 벌인 결과 금전의 사용이 부적절하게 사용되지 않아 소명한 내용을 근거로 민원사건을 종결했다는 회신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경기도 측의 회신 결과를 놓고 이들 직원들은 일단 민원이 제기된 사항은 민원들에게 자세한 처리 결과를 알려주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도 소명했다는 말로 회신 내용을 종결하는 것은 불투명한 처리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직원은 경기도 내에 있는 대부분 복지재단 시설에는 전에 경기도청에서 근무했던 퇴직 공무원들을 파견, 복지시설 운영 상태를 점검하고 있어 제대로 처리되는지 의혹이 가질 수밖에 없다고 밝히고, 일반적인 민원이 발생하면 시군은 경기도로, 경기도는 다시 복지부로 서로 업무를 미루다 보니 정작 문제 해결은 제자리에 있다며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 같은 문제에 대해 경기도의 복지 담당 부서의 한 관계자는 복지부에 제기된 민원이 경기도에 입찰된 것을 지난 일월 도 양평군 관계자가 합동으로 현장 점검을 나가 후원금을 부적절 사용 내용을 밝혀내 상부 해당 기관에 행정처분을 해달라고 요청한 상태라며 향후 상부기관이 내용을 살펴본 결과 이상 없으면 처분이 안 될 수도 있어 현재로서는 확실한 답변을 하기가 어렵다며 아리송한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말처럼 지난 이월 중순쯤 행정처분을 요구한 문제가 오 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결론이 나지 않는다는 것은 설득력을 잃고 있습니다. 그동안 은혜재단 측은 지난 이천십사 년 설립자 회계부정, 이천십오 년 순환보조 작업장 원장의 횡령 사건으로 법적 처벌을 받은 데 이어 지난 이천십육 년에도 지게집 기능보강 사업 용도의 사용으로 보조금 환수와 개선 명령을 받은 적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